안녕하세요, 하영입니다. 이번 양평 소식 십이월호 함께 소개해 주실 주무관님 소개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데이터 정보과 정득운 주무관입니다. 네.
네, 주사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주사님, 군청에서 어떤 업무를 담당하시는지 소개해 주세요.
아, 네네. 네, 저는 데이터 행정 업무를 하고 있는데요. 다양한 데이터를 수집하고 결합하여 분석하는 빅데이터 분석 업무를 맡고 있습니다. 부서마다 필요한 문제와 각종 현안에 대해 과학적이고 객관적인 해결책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또 디지털 플랫폼 개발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데요. 최근 오픈한 스마트 양평톡톡 플랫폼이 그 성과인데, 행정 서비스를 웹에서 앱으로 전환하여 주민에게 서비스를 제공하고 우리 직원들은 편리하게 일할 수 있게 지원하고 있습니다. 또 아울러 데이터 수집 분석을 통해 행정을 개선할 수 있는 행정구조를 갖추도록 하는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주무관님, 이번에 양평톡톡이 새롭게 바뀌었다고 들었는데 소개해 주세요.
네, 저희 데이터 정보과는 전산통신, 스마트 도시, 데이터 등을 주요 업무로 이천이십일 년에 신설된 부서예요. 네, 처음 데이터 업무를 맡게 되었을 때 어떻게 하면 데이터를 편리하게 수집하고 그 수집된 데이터를 어떻게 하면 활용할 수 있을까 고민을 정말 많이 했는데요. 그래서 디지털 플랫폼을 개발했고 그게 스마트 양평톡톡입니다. 스마트 양평톡톡은 국민 메신저인 카카오톡을 기반으로 플랫폼을 만들었습니다. 공공기관에 방문 없이 전화 없이 민원을 접수하고 해결하는 그 근간을 만들고자 했으며, 우선적으로 에이아이 챗봇으로 대형 폐기물을 배출하고 통합 예약하고 군정정보를 제공하는 등 주민의 일상생활에 편리를 줄 수 있는 기능을 제공합니다.
네, 그럼 구체적으로 어떤 서비스를 제공하는지 소개해 주세요.
네, 스마트 양평톡톡의 서비스 중에 주민에게 가장 크게 와닿는 게 대형 폐기물 배출 서비스라고 생각해요. 대형 폐기물을 버리려면 원래는 읍면사무소에 방문을 해서 스티커를 발부를 받거나 양평군 홈페이지에 방문해서 개인 인증을 하고 결제하고 인쇄해서 배출하는 그런 번거로움이 있었는데요. 스마트 양평톡톡 서비스는 언제 어디서나 카카오톡에서 채널을 가입하고 배출지, 배출 품목을 선택하며 바로 결제하여 배출할 수 있는 정말 편리하고 간편한 시스템입니다.
또 양평군의 수혜성 있는 공공예약 서비스와 군정 홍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에이아이 챗봇을 통해 주민이 군정에 궁금하고 필요한 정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에도 일상생활에서 주민이 체감할 수 있는 꼭 필요한 행정 서비스를 개발할 계획입니다.
네, 양평 주민만이 누릴 수 있는 똑똑한 스마트 양평톡톡 여러분 많이 이용해 주세요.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양평 소식 십이월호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을 마무리하며 한 해 동안 양평군 민선 팔 기가 펼친 정책과 이천이십사 년 새롭게 바뀌는 양평을 소개했습니다. 양평군 관광 문화벨트 조성 사업과 체험 사업을 통해 군민의 꿈과 희망을 채우겠습니다. 누구나 살고 싶고 오고 싶은 매력 양평을 여러분 기대해 주세요.
역사와 전통이 살아 숨쉬는 의병의 고장 지평에서 제일 회 지평 전통 발효축제가 열렸습니다. 지평에서 생산되는 발효식품과 함께 다양한 먹거리와 체험을 즐길 수 있었는데요. 처음 개최된 축제였지만 관광객이 약 만 오천 명으로 참석해 성공적으로 마무리됐습니다. 지평 전통 발효축제가 지평면의 대표 브랜드 축제로 발돋움하길 기대합니다.
주무관님, 양평 군립미술관이 개관한 지 몇 년 되는지 혹시 아세요?
어, 저희 아이와 함께 저도 많이 다녔었는데요. 한 십여 년 된 걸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오, 그래도 좀 알고 계시, 역시 양평군청 공무원이다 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아, 네네. 아, 예.
확실한 그 정보를 제가 들었는데 무려 십이 주년이 됐대요.
네. 와, 네네.
그래서 양평 군립미술관에서 개관 십이 주년을 맞아 기념전시 이상세계 낯선 정원전을 개최합니다. 이번 전시는 현대문명과 인간의 조화를 이루는 이상세계를 주제로 이십팔 명의 작가들의 인간과 자연, 환경과 기술 공생을 위한 작품들이 전시됐습니다. 전시는 내년 이월 이십오일까지 진행된다고 하니까요. 꼭 한번 방문해 보시길 바랍니다.
네, 신나는 겨울이 왔습니다. 양평군에서는 이천이십삼 년 겨울축제 겨울엔 양평을 개최했는데요. 십이월 일일부터 이천이십사 년 일월 삼십일일까지 이 개월간 농촌을 주제로 다양한 체험과 볼거리를 즐길 수 있습니다. 양평 전역에서 펼쳐지는 겨울축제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주무관님, 아기 돌잔치 어떻게 하셨어요?
네네. 아, 네. 저는 그 인터넷에서 그 빌려가지고 집에서 소소하게 했는데요. 네.
그렇죠. 보통 우리가 인터넷에서 막 찾아가지고 내가 내 돈 주고 갖고 와가지고, 그렇죠.
네네. 네네. 맞아요.
집에서 돌잔치 하는, 맞아.
차리고 반품하고.
아, 그렇죠.
네, 복잡했어요.
오, 그렇게 맞아요.
네네네.
그랬는데 이제 양평군에 계시는 분들은 더 이상 그렇게 불편하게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양평군 육아종합센터에서 관내 영유아 가정의 육아 지원을 위해 백일, 돌, 생일, 상차림을 빌려드리고 있습니다. 매월 일 일 홈페이지를 통해 예약할 수 있다고 하니까요. 우리 아이의 특별한 날 이용해 보시면 어떨까요?
천년고찰 용문사와 은행나무가 문화체육관광부의 대한민국 로컬 백에 선정됐습니다. 양평군의 대표 관광지이자 양평군 상징물로도 사용되고 있는 용문사와 은행나무의 매력이 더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지고 사랑받길 기대합니다.
이번 십이월에도 퀴즈가 있는데요. 주무관님 소개해 주세요.
지난 시월 이십팔일부터 이십구일까지 지평주민자치센터 광장 일원에서 개최된 축제를 맞춰주시면 되는데요. 이 축제는 올해 처음 열린 축제로 의병의 고장 지평에서 우리 전통을 알릴 수 있는 발효식품을 주제로 열렸습니다. 이 축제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어, 아무래도 이번에 올해 처음 열린 축제인 만큼 많은 분들이 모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주무관님 힌트 좀 주세요.
아, 제가 방금 전에 소식을 전해줬던 내용에 있고요. 여덟 글자거든요.
아,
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여덟 글자라는 거 기억하시고요. 자, 정답을 아시는 분은요, 소식지에 있는 큐알코드에 접속하셔서 구독 설문조사와 함께 정답을 적어주시면 되는데요. 응모기한은 십이월 삼십일일까지입니다. 응모해주신 분들 중 오십 분을 선정해서 기프티콘을 선물로 드리니까요. 여러분 많이 참여해주세요. 그럼 이렇게 알찬 소식이 가득한 양평 소식은 어떻게 하면 받아볼 수 있나요?
격월로 발행되고 있는 양평 소식은 읍면사무소에 비치된 구독엽서를 작성해서 주시거나 양평군청 홈페이지 알림마당으로 통해서 신청해 주실 수 있고 홍보기획팀으로 전화 주셔도 됩니다. 그리고 양평군청 홈페이지에서도 이북으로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주무관님, 오늘 저와 함께 양평 소식 전해봤는데 어떠셨어요?
아, 네. 처음이라 많이 떨렸는데 저희 스마트 양평톡톡도 홍보할 수 있고 우리 양평군의 여러 가지 행사를 같이 홍보할 수 있어서 좋은 기회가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네, 오늘 너무너무 잘해주셨고요. 다음에 또 나와주셔도 되지 않을까라는 팀장님 보고 계시죠?
아, 네.
다음 편에 또 출연해도 되실 것 같습니다.
아, 떨립니다.
너무너무.
<laughs>
<laughs> 주무관님 오늘 귀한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럼 이제 저와 함께 마지막으로 인사하면서 마무리해볼까요?
네.
네, 양평톡톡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다음 호에서 만나요. 안녕!